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clears throat> 미국의 이제 식품회사 사장 가운데 윌 탐슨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고등학교 때 말이죠, 겨우 졸업했습니다. 그러니까 졸업 못할 학생인데 그냥 학교에서 봐줘가지고 졸업했어요. 그러니까 공부 굉장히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졸업한 뒤에 빈들빈들 동네에서 돌아다니는 우리말로 말하면 건달 노릇을 하게 된 거죠. 이 대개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불만이 많아요. 자기 공부 잘하는 애가 자기한테 뭐 손해 끼친 거 하나도 없는데 공부 잘해가지고 대학 다니는 애들 보면은 괜히 속상하고 때려주고 싶고 골탕 먹이고 싶고 뭐 이런 마음들이 없잖아 이 윌 톰슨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버는 거 없이 맨날 돌아다니니까 돈도 필요하니까 때로는 어머니 지갑을 훔쳐서 거기는 돈 가지고 시내 나가서 돌아다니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지내는 것이 윌 탐슨의 하루의 일과였습니다. 근데 이제 자기 친구들 같은 건달 중에 하나가 집이 부자니까 아주 그냥 멋있는 오토바이를 하나 샀어요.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뒤에다가 그 여자친구 태우고 다니는 거 보니까 너무나 멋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아주 뽐내면서 다니는 거 보니까 아주 부럽기도 하고. 그래서 윌 톰슨이 나도 오토바이 하나 사야 되겠다. 근데 자기 집은 자기 부모가 오토바이 사줄 만큼 넉넉지 못하니까 아르바이트해서 오토바이 사려고 식당 종업원으로 들어가서 일하게 됐습니다. 근데 뭐 이 친구가 식당 종업원 들어가서 일할 게 뭐 있어야죠. 식당 종업원도 이 기술이 있어야 되니까. 맨 처음에 가서는 이제 설거지하고 그 다음에 무거운 물건 날라주면서 이제 거기서 아르바이트로 일하는 거죠. 근데 아주 목표가 분명합니다. 오토바이 사는 날 나 이 일을 그만둔다. 아주 분명하게 마음 먹고 거기서 하루하루 식당에서 아르바이트 하는데 어느 날 저녁에 식당에서 좀 일이 생겼어요. 그 일이 뭐냐면은 아주 까다로운 손님이 한 분이 늘 찾아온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여자 종업원이 조금 잘못했어요. 그랬더니 뭐 이 까다로운 손님이 식당 떠나가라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그리고 이 종업원 야단치고 난리를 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매니저가 찾아와서 스테인먼이라고 하는 사람이 매니저인데 매니저가 와서 뭐 잘못했다고 손발이대로 빌어도 뭐 이 손님이 계속해서 큰 소리 지르고 이 식당이 왜 이러냐고 막 이 식당을 비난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스테인먼이 이 지혜를 짜내기를, 손님, 오늘 식당은 오늘 제가 돈을 받지 않겠습니다. 조그만 우리 직원의 실수 때문에 음식을 다 드셨어도 돈을 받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오시면 한 번 더 잘 대접해서 이제 공짜로, 프리로 대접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때서야 이 손님이 좀 가라앉고 그 다음에 이 손님이 갔습니다. 그날 이제 식당이 문 닫고 나서 스테인만 매니저가 전 종업원들 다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1시간 넘게 우리가 말하는 잔소리 또는 이같이 교훈을 이 종업원들에게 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은 아주 정확해요. 딱 서너 가지 내용입니다. 첫째는 손님한테 감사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손님이 이 식당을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식당에서 일하는 게 아니냐. 어? 손님이 찾아오지 않으면 너희들 일하지 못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손님이 찾아온다는 것에 대해서 너희들 감사해라. 너희들 일하게 되니까. 손님들이 맛있게 음식을 사 먹고 돈을 지불하니까 그 돈 가지고 식당은 돈을 벌어서 너희들에게 이같이 주급을 준다던가 월급을 주지 않느냐. 그러니까 손님한테 감사하고 손님이 이같이 식당에 찾아와서 여러분들이 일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월급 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라. 그리고 틀림없이 감사하게 되면 너희들의 미래가 밝아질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 반복 또 반복하면서 1시간 넘게 이 스테인먼이 종업원들에게 교훈을 준 거죠. 스테인먼이 이 이야기를 듣고 윌 탐슨이 집에 들어와서 몇 번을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소위 말해 곱집어서 생각하는 거죠. 생각하고 또 생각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니까 좀 잔소리가 길긴 길었지만 하나도 틀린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도 틀린 이야기가 아니에요. 손님이 찾아오니까 식당은 있고 또 손님 음식 사 먹으니까 이 종업원들은 월급을 받고 뭐 여러 가지 감사한 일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윌 탐슨이 그 얘기를 듣고 마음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단순히 오토바이 한 대 살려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식당에서 일하는 동안에 이 오토바이를 사게 해주신 분이 저 손님이니까 손님한테 감사한 마음으로 내가 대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정말로 감사한 마음으로 윌 톰슨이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게 됩니다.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종업원들에 대해서 이 손님들이 찾아와서 어느 종업원이 참 친절했다, 참 좋았다, 이런 걸 갖다가 써놓고 가게 됐습니다. 근데 매달 누가 1등을 하느냐? 윌 탐슨이 1등 하는 거예요. 매달 손님들이 추천한 최고의 종업원.
윌 탐슨입니다. 근데 이 손님들이 감동받아가지고 이제 메모나 편지를 사장한테 보내는 거예요. 오늘 당신의 음식도 참 맛있었지만은 종업원 윌 탐슨이 서브한 것이 더 좋아서 음식이 더 맛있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한 메모를 사장한테 보내니까 사장 책상에 윌 탐슨에 대한 좋은 이런 편지들이 쌓이게 된 거죠. 사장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윌 톰슨을 부릅니다. 아, 당신이 이같이 일을 잘해서 우리 식당이 더욱더 빛나게 됐소. 나 당신이 고등학교밖에 못 졸업했는데 내가 당신 대학 공부를 좀 시키고 싶소. 그러니까 야간대학에 다니시오. 내가 학비를 대줄 테니까. 이래갖고 윌 탐슨이 야간대학을 식당 사장의 배려로 야간대학을 나왔어요. 야간대학을 나와서 또 일 잘하니까 식당 사장이 당신 앞으로 경영대에 되니까 MBA 스쿨에 들어가시오. 이 경영대학원에 들어가시오. 내가 그 학비도 대주겠소. 이래가지고 이 윌 탐슨이 이 정말로 오토바이 살려고 이 식당에 취직한 이 건달이 이 경영대학원까지 졸업했어요. 그 식당을 경영하게 됐고 또 큰 식품회사에서 스카우트해서 이 사람이 지금 대식품회사의 사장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토바이 타던 신세가 이제는 그게 아니라 자가 비행기 타고 미국 전역에 다니면서 자기네 회사를 돌보는 이런 CEO가 됐습니다. 또 주말에는 아주 우리가 다 좋아하는 이 스포츠카 중에 하나가 이탈리아에서 만든 페라리라고 하는 차가인데 그 페라리 몰고 다니는 아주 주말을 즐기는 이러한 사람이 됐습니다. 이 사람이 얘기해요. 이 사람이 얘기한 것은 이같이 우리가 감사한다. 이 감사하는 말이 우리 몸속에서 어느 순간 튀어나오냐면은 0.03초 걸린대 이게. 근데 이러한 0.03초의 이 감사의 말, 또 감사의 태도가 자기의 인생을 바꿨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감사가 윌 톰슨을 바꿨어요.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절을 지키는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를 끝내고 그 다음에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유월절 감사예배를 지켰어요. 새로운 땅에서 하나님 약속해 주신 땅에서 제일 먼저 드린 것이 뭐냐면 유월절 감사 예배였습니다. 바로 이것을 본받아서 이제 미국에 건너간 청교도들이 제일 먼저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계속해서 전달이 된 거죠.
근데 청교도들이 감사를 드린 걸 보면은 여러분들 영국의 헨리 8세를 우린 다 기억합니다. 이 헨리 8세가 살고 있는 부인과 이혼하고 새 여자와 결혼하려고 그러는데 그 당시 영국은 카톨릭 이를 믿었기 때문에 그 당시 카톨릭에는 이혼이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 부인하고 결혼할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헨리 8세가 이 옛날 부인하고 이혼하고 새 부인하고 결혼하려고 종교를 바꿉니다. 카톨릭을 믿지 않고 자기가 새 종교를 만들어요. 그것이 바로 성공회입니다. 우리 Anglican Church 혹은 또 Episcopal Church라고 이제 부르는 게 바로 성공회입니다. 또 성공회 수장이 바로 지금 엘리자베스 2세가 성공회 수장이 되는 거죠. 그 교회 전체. 그래가지고 이 성공회는 이 헨리 8세 이혼을 허락하고 또 새롭게 결혼을 같이 허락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헨리 8세는 어떻게 해서라도 영국 사람들이 이 성공회를 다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공회 믿도록 압력을 가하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성공회 신앙이 싫어서 우리는 올바르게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겨야 되겠다, 이렇게 신앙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청교도들입니다. 이 청교도들이 핍박을 받으니까 영국을 떠나게 되죠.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에 가서 예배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들이 영국을 떠나서 네덜란드에 가서 좀 머뭅니다. 그래서 사실은 네덜란드가 이 개혁 신앙에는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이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지나다가 또 네덜란드 떠나가지고 콜럼버스가 발견한 신대륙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 1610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래가지고 9월에 떠나가지고 저들이 11월에 도착하죠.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떠나는데 그 배에 102명이 탔어요. 그리고 이 신대륙에 도착해서 겨울을 납니다. 겨울을 나고 봄에 이제 이 씨를 뿌리게 되는데 배 타고 오고 겨울을 나면서 102명 중에 무려 44명이 죽었어요. 무려 44명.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같이 종교적인 자유를 찾아서 오다가 죽었는지 모릅니다. 남은 사람들이 인디안으로부터 이 옥수수 씨앗 같은 걸 구하죠. 그래가지고 농사를 짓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해 가을에 뭐 추수라고 해봐야 별거 있겠어요? 옥수수 몇 개 걷어들이고 뭐 이렇게 아주 간단한 열매를 걷어들였죠. 그거 가지고 이 옥수수 씨를 준 유대인 이 원주민들을 불러다가 이 같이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바로 이 미국에서 드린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11월의 넷째 목요일은 추수감사절로 이같이 지키고 있어요. 전 국민이 공휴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2조 500년 역사를 가졌고 우리나라 역사가 반만년의 역사를 가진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또 중국의 역사하면 더 길겠죠. 중국 역사 뭐 자기들이 얘기하면 얼마나 길겠어요? 여러분들 이태리 가면 이태리 전체가 얼마나 역사 박물관입니까? 프랑스 가도 프랑스 역사고, 또 독일 가도 독일 역사가 길고, 영국에 가도 영국 역사가 길어요. 러시아 가도 러시아 역사가 얼마나 깁니까? 미국의 역사는 1776년에 저들이 독립해서 지금까지 이어오는 역사예요. 350년이 채 못 되는 역사를 가졌어요. 그런데 미국이 세계 지도국가라고 하는 것을 어느 누가 부인하겠어요? 나중에 시작한 나라가 세계적으로 지도하는 이런 지도국가가 됐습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됐어요. 그 원인이 어디 있느냐? 미국만큼 땅 가진 나라도 많이 있어요. 오스트레일리아도 미국만큼 땅을 가졌어요. 호주도. 여러분들 또 미국만큼 땅 많이 큰 나라, 이 땅에 몇 나라 됩니다. 미국만큼 땅 가진 게 아니에요. 근데 미국이 전 세계적으로 지도자 국가가 됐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걸 부인할 수가 없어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됐어요. 왜 그렇습니까? 저는 저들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 국민이 감사절로 공휴일로 지키는 나라, 그 나라가 세계에 몇 나라가 되겠어요? 이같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날 우리 교회에 이 소록도 천전도사님이 오셔서 말씀 전할 때 정말로 저는 많은 은혜 받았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한센병 걸린 자들이 우리 역사 속에서 얼마나 저들이 천대를 받고 무시를 당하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마도 여기 다 그런 교육을 받았을 거예요. 우리 어릴 때 동네 나가서 놀라 그러면은 부모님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얘들아, 한센병자들 조심해라. 한센병자들 걸리면 네 간 뛰어가고 못 뛰어간다. 이런 이야기 부모님들이 했어요. 우리 어릴 적부터 한센병자들에 대해서 아주 무서워하고 또 차별하는 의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한센병자들이 소록도로 몰려가서 지냈어요. 저들이 이같이 한센병 때문에 손과 발, 눈이 찌그러지고 입이 찌그러지면서도 한센병 그들의 99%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고 있어요. 나는 저번에 교회에 있을 때 그 교회 한센병자 그분 나으신 분이 우리 교회에 왔어요. 전번에 있던 교회에 왔어요. 하모니카를 부르며 찬양합니다. 저는 그분이 한 말이 지금도 머리에 생생하게 남습니다. 여러분들 화장실에 가면 여러분들 바지 자꾸를 내리고 소변을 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손으로 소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요, 손이 없어서 화장실에 가면은 바지도 못 내립니다. 그러나 저는 이같이 하모니카를 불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멀쩡하게 두 손 두 발 가진 여러분들은 왜 감사하지 못합니까? 그분의 얘기는 우리 심금을 찌르는 얘기예요. 자기는 두 손이 없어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소변도 제대로 못 놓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감사한다. 어째 당신들은 손가락 10개 다 가지고 양발 다 가지고 멀쩡하게 걸어다니면서 왜 이렇게 불평하고 불만하고 감사가 없냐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다 가지면서도 감사할 줄 몰라. 여러분과 저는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호세아 예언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스라엘이 왜 망하느냐? 왜 망하느냐? 너희들에게는 אין אמת, 여러분들에게는 진실도 없고, אין חסד, 여러분들에게는 인애도 없고, 여러분들은 하나님 아는 지식도 버렸단 말이죠. 이 호세아 4장 1절에 쟁쟁하게 울려 퍼지는 호세아의 외침이에요. אין אמת, אין חסד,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다. 여러분들은 진실도 버렸고 인애도 버렸고 하나님 지식도 버렸다. 이 얘기 뭐냐? 여러분들이 한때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믿음도 가졌지만은 여러분들이 등 따시고 배부르게 되니까 그거 버렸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한때는 주 앞에 충성하겠다고 하는 이 헌신도 있었지만 헤세드도 있었지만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이 같은 이 헌신과 충성을 버렸다는 거지. 그리고 전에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부르셨더니 이제는 너희들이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하나님 없어도 된다고 하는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지. 이렇게 하나님을 버리니까 너희들 안에 있는 게 뭐냐? 온통 살인과 사기와 이같이 음란과 도적질과 그리고 모든 죄악을 저지른 것이 아니냐 말이야. 하나님을 떠나서 너희들이 되어진 게 뭐냐 말이지. 너희 사이 속에 뭐가 평화가 있느냐 이거지. 이러면서 호세아 예언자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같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과 저는 등 따시고 배부르다고 잊어버리는 자가 되지 마시고, 여러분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잘 살면 그 은혜를 깨닫고 더욱더 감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헬젠 셰어먼이라고 하는 이 미국 조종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감동받았어요. 이 할젠 셰머라는 사람은 2차 대전 때 뉴기니아 일본군을 폭격하러 갔다가 일본군이 쏜 대공포에 맞아가지고 비행기가 떨어졌어요.
이 사람이 비행기가 떨어지기 직전에 비행기가 탈출해서 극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근데 이 뉴기니아 원주민들이 이 할전 셰머를 아주 정성껏 보호하고 지켜준 거예요. 그때 걸리면 그냥 일본 군인한테 죽창으로 찔려 죽는 거예요. 근데 이 뉴기니아 사람들이, 원주민들이 할전 셰머를 잘 보살펴줬어요. 할전 셰머가 건강하게 미국에 돌아갑니다. 그의 고향이 미네소타가 고향이에요. 고향에 도착해서 아내한테 말합니다. 나는 뉴기니아 사람을 잊을 수가 없다. 저 사람들이 아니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아내와 함께 이제 우리가 이 감사를 좀 표현해야 되지 않겠느냐. 뉴기니아로 갔습니다. 뉴기니아 가서 저들이 못 사는 걸 다 눈으로 보니까 코코아 나무를 심어주기 시작했어요. 무려 15년 동안 뉴기니아 코코아 나무를 심어줬어요. 뉴기니아가 이 코코아 생산지로 유명한 섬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감사의 표현으로 15년 동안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미국을 떠나서 뉴기니아에 와서 이같이 할전 시에머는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얼마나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습니까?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감사라는 것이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꼭 은혜 깨닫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라고 하는 것은 thanks인데 이 앵글로색슨족에 의하면 think라고 하는 생각에서 나온 것이 감사래요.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과 저는 죄로 말미암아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03편의 핵심이 그겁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여러분과 저라는 거지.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다 기억지 아니하시고 여러분과 저를 오늘 이같이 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섭게 심판하시는 심판을 목사님이 말씀 안 한다고 불만을 푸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죄를 지면 죄 지은 자를 무조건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왜 목사님은 자꾸만 얘기 안 하십니까? 그래요. 성경을 잘못 알고 있어요. 성경을 정말 잘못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 지은 자를 심판하시면 여기 남아있을 사람이 어딨냐 그 말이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가 죄를 저지른 자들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되 천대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죄 지은 자를 갚으시되 3, 4대를 갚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얼마나 큰 은혜로 갚아주신지 몰라요. 만약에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 부인한 것, 죄 지은 것을 예수님이 용서하지 않았다면 오늘날 베드로가 어디 있겠어요? 베드로의 죄를 용서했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 은혜에 감사해서 로마에 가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기까지 주님께 영광을 돌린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게 많습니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죄 용서 받은 거예요. 죄 용서 받아서 여러분과 제가 의로운 자가 됐고, 죄 용서 받아서 여러분과 제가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거예요. 오늘 시편 103편은 이걸 얘기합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또 감사한 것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자녀잖아요. 하나님은 자녀를 포기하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고, 또 여러분 정말 감사하잖아요. 생명 주셔서 11월 28일 날 나오셨잖아요. 예? 감사하잖아요. 우리 정재모 이사님 오면서 만났어요. 저는 에바다 귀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근데 하여튼 한쪽 귀가 잘 안 들려도 오늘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잖아요. 두 발 가지고 걸어서 나오잖아요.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바 은혜는 너무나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서 받은 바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는 표현이 있어야 돼요. 감사하는 표현이 있어야 돼요. 왜 아벨의 제사를 받았느냐? 아벨은 표현이 있었어요. 가장 귀한 첫 양새끼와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저를 좀 깨우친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이제 뭐 큰 부자거든요. 재벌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래요. 어느 날, 목사님, 난 목사님께 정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고. 남들은 뭐 어떻게 얘기하는지 모르지만은 저는 저 나름대로요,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려고 애쓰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요. 뭐 나를 위해서 그렇게 많이 쓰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분이 자기가 들고 다니는 가방 하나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게 루이비통 가방인데, 목사님 이거 가짜예요? 그래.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가 들고 다니면 남들이 다 진짜로 한대. 예, 가짜. 사실은 누가 뭐 장난 삼아서 줬는데, 가짜를 줬는데 자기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 가짜가. 예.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그런 얘기 한 건 뭐냐면, 자기가 뭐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크게 돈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남한테 베푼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많은 사람들 베풀지만은 자기한테 와서 뭐 감사하는 사람 별로 없대요. 그래서 자기가 한 번 속상해서 왜 너는 나한테 감사하지 않냐 그랬더니 그분이 얘기하기를, 베품을 받은 사람이 말하기를, 아, 뭐 회장님은 너무나 다 가졌잖아요. 뭐 드릴 게 없어요. 다 가졌어. 그래서 제가 감사하지 않습니다. 못한다는 거지.
근데 저는요, 그분이 재벌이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저는요, 목사님, 감사하면 그게 그렇게 좋대, 자기는. 감사를 받는 게. 여러분들, 이같이 다 가진 사람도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한테 은혜를 받았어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감사할 때 그 사람이 기뻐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집에 가서 보세요. 잠언서 18장 16절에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 감사하는 자는 그의 앞길이 너그러운 앞길이 되고, 감사하는 자는 그 사람이 가장 존귀한 자 앞으로 나아가게 되느니라. 그것이 잠언 18장 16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이 되세요. 감사하는 표현이 있어야 돼. 말만 하는 게 감사가 아니에요. 감사하는 표현이 있어야 돼. 그래서 감사절은 thanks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thanks 플러스 뭐가 돼요? Giving이 되는 거예요. Thanks 플러스 giving이 되는 거예요. 그게 감사절이에요. Thanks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Thanks 플러스 뭐가 돼요? Giving이 되는 거예요. 그 감사는 표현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여러분과 저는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고 조금 생각을 하세요. 우리 여러분과 저는 생각하는 동물 아니에요? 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좀 생각하셔서 생각 속에서 감사를 드리는 자가 되시고, 이같이 깨닫고 생각해서 감사를 드릴 때는 표현이 있는 thanks 플러스 giving이 있는 이러한 감사를 드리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길 바랍니다. 저 성경 한 절만 얘기하고는 끝납니다. 시편 50편 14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는 자가 어려운 처지에 처했을 때 나에게 구할 때 틀림없이 내가 그를 건져줄 것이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으리라. 감사하는 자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 여러분들을 건져주시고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절을 맞이해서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양손과 양발 다 가지고 우리 마음대로 대소변 보고 우리 마음대로 갈 때까지만도 아버지 불평과 원망이 쌓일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센병 때문에 양손이 없어서 바지를 스스로 내릴 수도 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믿음의 선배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을 감사하며 하모니카 불며 찬양하는 것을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시간도 받은 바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